자, 안녕하세요. 여기는 저희 N실의 당산 사무실입니다. N실이 사무실이 세 군데가 있는데 당산, 청담, 경기도 광주. 여기 당산 사무실에는 이제 제가 있는 연구본부가 있고요. 그 다음에 CS팀, 마케팅팀, 이렇게 세 개 팀이 있는데 물론 제가 연구본부장을 맡고 있습니다. 오늘은 첫 시간인데요. 첫 시간에는 주로 저를 소개하게 되거든요. 저를 소개할 때 숫자 세 가지로 소개를 합니다. 이게 어떤 강사한테 배운 건데 상당히 효과적인 것 같아요. 첫째 숫자 21은 제가 디자인 회사를 경영한 시간입니다. 코랄 디자인을 설립해서 21년 동안 이제 운영을 했고요. 350은 제가 대학교를 졸업한 게 1990년도인데 그때부터 29년 동안 수상을 한 겁니다. 굿디자인상이나 IF상, 레드닷. 물론 회사 이름으로 주로 수상을 한 게 많고요. 그 다음에 1824라는 숫자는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그 프로젝트 숫자인데요. 일을 저만큼 많이 했다는 거죠. 회사 숫자는 아닙니다. 그래서 웅진코웨이 같은 숫자는 경우는 한 14개, 15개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고, 한경이도 마찬가지 한 20개 정도 했고, 이런 식으로 프로젝트 숫자를 쭉 계속 더하고 있었는데 마지막 날 제가 딱 더해보니까 1824라는 숫자가 나왔어요. 상당히 많이 했죠. 예, 이거는 정말 저한테 의미 있는 숫자입니다. 꿈은 피카소가 죽기 전까지 그림을 그렸듯이 저도 죽기 전까지 디자인을 하고 싶습니다. 70이 될지 아니면 운이 좋아서 100살이 될지 모르지만 머리가 하얗고 허리가 꾸부정거리더라도 젊은 친구들과 디자인 competition도 하고 그 다음에 업체한테 디자인도 해주고 강의도 하고 이런 식으로 실제로 죽는 날까지 디자인하는 게 제 꿈이거든요. 그래서 디자인 프로세스가 어떻게 변하는지, 그 다음에 요즘 디자인 경향이 어떤지 꾸준히 연구를 하고 있고요. 그거에 대한 내용이 이 강의에 다 담아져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디자인 경향을 보면 더 이상 세상에 새로운 제품이나 서비스는 없다라고 제가 얘기한 것처럼 예전에는 디자이너가 해외 전시를 가거나 아니면은 백화점을 들리거나 해서 정보를 좀 독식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 참조해서 이쁘게 그리면 소비자들은 야, 이거 새롭다, 재밌다 이렇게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데이터가 전부 다 공개돼 있잖아요. 데이터가 이제 보편화돼 있어서 누구든 스마트폰으로 그런 새로운 제품들도 찾아보고 뉴스도 접하고 디자인 트렌드도 직접 볼 수도 있고, 그래서 오히려 디자인하느라 바쁜 디자인보다 더 많이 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 정보가 오픈돼 있다. 그래서 이제 디자이너들은 뭔가 특이하거나 새로운 거를 만들어낸다는 거는 거의 하나님 수준이잖아요, 이제는. 그래서 이제는 디자인된 제품을 디자인한다. 그래서 designing about design이라는 프로세스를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그거는 무슨 뜻이냐?
완전히 디자이너의 테크닉, 그 다음에 감각, 감성 이런 거를 기존에 누군가 어떤 디자이너가 디자인한 제품에다가 그걸 업그레이드 시킨다는 뜻과 비슷한데 정확히 업그레이드하고 좀 다른 부분 같아요. 그러니까 디자인된 거를 다시 디자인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마찬가지 제가 디자인한 제품도 아마 또 다른 디자이너가 디자인했을 거고 앞으로도 또 제가 디자인한 거를 또 디자이너가 또 하게 되겠죠. 그래서 디자인 프로세스가 완전히 새로운 거를 창조하는 프로세스가 아니라 designing about designing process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가 uncontact인데요. 코로나 사태가 터지고 지금 뭐 언제 해결될지도 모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uncontact 서비스라는 것도 많이 나오고 주가도 막 그쪽 분야가 오르는데 사실 사람은 무조건 contact을 해야 되거든요. 우리가 쿠팡에서 물건을 사면 핸드폰이나 인터넷에서 주문하지만 그까지는 이제 uncontact지만 제품이 저희한테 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contact을 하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최근에 새로운 단어가 이제 digicontact이라고 디지털 contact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저는 그거보다는 multi contact 시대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 사람과 사람이 커뮤니케이션 하기 위해서 contact을 하는데 그 contact하는 방법들이 아주 멀티해졌다. 예를 들면 화상으로도 할 수 있고요. 전화로도 소리로도 할 수 있고 직접 만날 수도 있고 디지털로 문자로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contact하는 방법들이 다양해졌는데 예를 들면 과거에는 학원에서 강사가 직접 강의하는 거는 아주 quality가 높고 그거를 온라인으로 하게 되면 quality 떨어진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지금은 어떻게 되냐면 화상 강의나 이런 영상 강의도 그다음 온라인 강의도 직접 강사랑 만나는 것만큼의 수준까지 올라가 있는 거죠. 오히려 저희가 강의를 해보니까 그냥 와서 강의할 때는 강의 자료를 잘 안 만들어요. 머릿속에 있는 얘기를 막 하게 되는데 지금 제가 uncontact로 하려다 보니까 진짜 강의 자료 하나하나 다 만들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100페이지 가까이 된 거죠. 예. 그래서 이제는 multi contact들의 각각 contact 방법들의 수준이 비슷해지고 있고 고객은 contact하는 방법만 찾는 거죠. 그래서 재래시장이 사라지고 뭐 온라인 쇼핑만 된다 이런 게 맞질 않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재래시장을 가서 물건을 살 수 있고 어떤 사람은 백화점도 가고 어떤 사람은 또 디지털 온라인으로 구매하는 거지 어떤 시장으로 몰리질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multi contact 방법 중에 이제 소비자가 선택한다. 그래서 앞으로는 one contact 시대가 아니라 multi contact 시대다. 이렇게 말하는 게 좋겠다. 하지만 이걸 가지고 한 10시간이나 10강이나 15강의로 잘라서 디자인 요 강의를 만들 생각이고요. 주로 챕터는 크게 네 가지로 나눕니다. 그러니까 디자인 프로세스에 대한 소개하는 거, 과거의 프로세스는 이랬고 미래의 프로세스는 이랬다. 앞으로는 어떻게 된다. 이런 거에 방향 제시까지. 그 다음에 두 번째 챕터에서는 저에 대한 디자인에 대한 신념입니다. 그러니까 예전부터 제 명함에 convergence 디자이너라고 써갖고 다녔는데 이제는 제품 디자이너라는 그 틀 안에서 있으면 안 되고 영상이나 웹이든 아니면 뭐 그래픽이든 오히려 뭐 인테리어든 디자이너는 전부 다 한번 convergence 해서 봐야 된다는 뜻이고요. 그런 거에 대한 사례를 좀 말씀드릴 거고, 세 번째 success story는 1824개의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어떤 건 성공하고 어떤 건 실패했잖아요. 그래서 성공한 프로젝트를 간단간단 소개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그분한테 어떻게 컨설팅했는지도 들어갈 거고, 컨설팅했던 툴에 대한 얘기도 좀 할 거고, 그래서 실제 디자인하는 데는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한번 만들어 봤고요. 마지막으로는 coral exit strategy. 그래서 디자이너가 디자인 회사를 차리고 운영하고 exit하는 데까지 어떤 과정을 겪게 됐는지 제 얘기죠. 실제로 저는 어떤 전략적으로 그 계획을 다 짜고 좀 진행을 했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좀 해드릴 거고요. 요 네 가지 챕터를 한 10분, 20분 강의로 자를 거고요. 이 강의를 쭉 모아볼 생각입니다. 관심 있게 봐주시고, 꼭 디자이너가 아니더라도 디자인 회사에 관심이 있고 디자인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다면 제 강의를 들으면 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